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오늘은 핸드스탠드 푸쉬업을 연습하기에 앞서 그 전 단계의 훈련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파이크 푸쉬업입니다. 사실 gymnastic 동작도 우리가 단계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단계를 제대로 하지 않고 바로 이제 어려운 동작, 조금은 해보고 싶은 동작, 그런 동작들로 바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웨이트리프팅, 웨이트 training에서 보면 무게가 차근차근 올라가죠. 처음에는 빈 바부터 시작을 했고 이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무게는 우리가 숫자가 있으니까 그 단계별로 사실 올라갑니다. 처음 온 사람이 데드리프트를 뭐 빈 바로 하다가 갑자기 백 킬로그램로 이렇게 갑자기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그만큼 힘이 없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 gymnastic 동작, 우리 맨몸 운동에서도 이러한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핸드스탠드 푸쉬업 보기에는 쉬워 보입니다. 다른 사람이 하기에는 쉬워 보입니다. 그리고 크로스핏에서는 kipping 핸드스탠드 푸쉬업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kipping만 조금 쓰면 금방 될 것 같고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우리가 그 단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 한 사람이 바로 kipping 핸드스탠드 푸쉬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핸드스탠드 푸쉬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시작을 해야 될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사람마다 strength가 다르겠죠. 처음에는 낮은 단계부터 우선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낮은 단계에서 하는 걸 봐서 이제 괜찮다, 잘한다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단계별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동작으로 핸드스탠드 푸쉬업을 하기 위한 그 첫 번째 단계로 준비한 영상이 바로 파이크 푸쉬업입니다. 파이크 푸쉬업은 우리가 몸을 직각 구십 도로 만든 상태로 어깨 근육, 삼각근을 많이 사용해서 하는 푸시업입니다. calisthenics에서는 어깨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푸시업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우선은 가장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바닥에서 하는 겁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높게 들어주시고 손과 엉덩이를 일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구십 도를 눕혀 놓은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시옷자가 되는 게 정확한 자세입니다. 이 상태에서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머리가 손 사이에 오는 게 아니라 손보다 조금 앞에, 그러니까 손과 머리가 닿는 부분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만들어서 거기에 머리를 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근육군이 우리가 상체 근육은 많이 사용되는데 특히 어깨 그리고 삼두근의 근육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핸드스탠드 푸쉬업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핸드스탠드 푸쉬업도 잘못하시는 분들을 보면 수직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손과 머리가 똑같은 선상에서 푸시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은 손을 그대로 두고 머리는 손보다 앞쪽으로 터치를 해주는 게 더 정확한 방법이라는 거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파이크 푸시업으로 넘어가서 이런 식으로 푸시업을 연습을 하시고 이게 이제 동작이 수월해지고 열 개 이상 그리고 열다섯 개 이런 식으로 운동이 가능하시다. 그러면 이제 좀 더 상급 버전으로 넘어갑니다. 이때는 의자나 그리고 박스를 이용해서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파이크 푸시업을 해줍니다. 그래서 발을 올려주시고 몸을 기역자로 만들어주세요. 완전 기역자로 만들어져서 수직으로 우리가 푸시업을 할 수 있게 정말 핸드스탠드 푸시업과 비슷하게 넘어갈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자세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때 수행하실 때 똑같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손보다 조금 더 앞쪽으로 머리를 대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때 또 사람들이 처음 이 동작을 하시면 고개를 꺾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머리를 터치를 해야 될지 이걸 모르기 때문에 고개를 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고개는 턱을 당겨주시고 정수리로 바닥을 찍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매트 같은 거를 사용해서 매트나 아니면 이제 높이가 있는 것들을 사용해서 거기에 타겟을 두고 이제 머리를 닿여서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맨바닥에서, 그 다음에는 의자나 박스를 이용해서 파이크 푸시업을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이크 푸시업이 잘 되면, 잘 수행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핸드스탠드 푸쉬업 progress, 또 거기에 또 progress가 있습니다. 거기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 progress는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